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기어코 CNN News로 영어회화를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CNN 뉴스 중에서 즉시 영어 회화에 활용할 수 있는 표현들 정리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1번부터 15번까지 15개 문장 준비했고요. 한 문장씩 읽고 해석해드리고 끝에 가서 추가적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I understand your concern. 나는 당신의 걱정을 이해합니다. Number 2. Have a sweet tooth. 단 것을 좋아하다. Number 3. Distract attention. 주의를 산만하게 하다. Number 4. You don't have to answer. 당신은 대답할 필요 없습니다. Number 5. It matters for everyone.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중요합니다. Number 6. We will do everything we can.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것입니다. Number 7. It is time to end this. 이제는 이것을 끝날 때입니다. Number 8. Move ahead. 앞으로 나아가다. Number 9. What I'm saying is. 내가 하고 있는 말은 이것입니다. 내 말은 이것입니다. Number 10. Go the extra mile. 한층 더 노력을 하다. Number 11. Music brings back memory. 음악은 기억을 되살립니다. Number 12. I want everyone to have access. 나는 모든 사람들이 접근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Number 13. If you lose, you accept the result. 비록 당시 진다 할지라도 당신은 결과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Number 14. Who knows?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Number 15. Who is more loyal? 누가 더 충성스러운가요? 자, 이런 내용의 문장들입니다. 그리고 하나씩 살펴보면 2번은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Have a sweet tooth. 단 이빨을 가졌다. 단 것을 좋아한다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그리고 4번 가면 자, don't have to. 자, 뭐뭐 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 다음에 동사 바꿔 활용하면 됩니다. Don't have to answer. 대답할 필요 없다. 그리고 5번으로 가면 자, matter가 동사일 땐 중요하다 뜻입니다. It matters for everyone. 그것은 모두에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6번은 굉장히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7번도 정형화된 틀이죠. It is time to 뭐뭐 할 때다. To 다음에 동사만 바꿔 활용하시면 됩니다. It is time to end. 끝날 때다.
그리고 9번으로 가면 이때 what은 관계 대명사입니다. 뭐뭐란 것, what I'm saying, 내가 말하고 있는 것, 내 말은. 자, 이 표현도 뉴스에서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2번과 마찬가지로 10번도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Go the extra mile, 추가적인 마일을 가다, 한층 더 노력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12번으로 가면 want가 5형식일 때 목적보로 to부정사를 취한 형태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접근을 가지기를 원하다. 그리고 13번은 내용이 좋아서 써놨습니다. 지더라도 결과를 받아들여라. 그리고 15번은 의문문인데요. 자, who, 의문사가 동사 앞에 주어로 쓰인 경우입니다. Who is more loyal? 누가 더 충성스러운가? 그리고 14번 학교에서 배웠을 겁니다. Who knows? 누가 알겠습니까? 거꾸로 아무도 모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가 빠졌는데요. 3번 가면 자, distract는 주의를 산만하게 하다는 뜻입니다. Distract attention, 주의를 산만하게 하다. 반대말은 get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Get attention, 주의를 얻다. 1번부터 15번까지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통째로 외우셔도 좋고요. 아니면 간단한 문법을 사용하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자, 계속 CNN 뉴스에서 영어 회화를 1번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시고요. 영어 회화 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